너도 저 강물처럼 말한단다. 아버지의 이 말을 통해 자신은 말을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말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소년. 그는 평소라면 절대 하지 못했을 학교에서의 발표 시간에 더는 떨지 않을 수 있었다. 그리고 말할 수 있었다. 서툴지만 한 글자씩 반 아이들 앞에서 말을 할 수 있었다. 강물처럼. 때로는 유려하게, 때로는 굽이치게, 또 때로는 부딪히며 강물 같은 말을 남긴다. 반 아이들의 귀에 소년의 말은 무엇처럼 들렸을까? 상상해본다. 우, 나, 아 처럼 들렸을까? 아니면 강물처럼 들렸을까? 이 질문의 답은 책에 나와 있지 않다. 책에는 그저 강에선 한 소년이 그리하여 강물처럼 말하는 자신을 오롯이 받아들인 한 소년이 있을 뿐이었다.